당신이 있는 한 우린 지지 않을 거예요. 빅터가 호프만에게 조종당하고 있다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빅터에게도 제어 코드가 있다고 호프만이 그랬어요. 빅터는 나름 버티려고 하는 것 같았지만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어요.
상황이 점점 나쁘게 돌아가는군요.
대화 도중에 끼어들어서 미안하오. 하지만 급히 보고해야 할 정보가 있어서 말이지.
뭐라고요? 빅터가요?
그래서 호프만이 완전히 조종하는 모양이더군. 일단은 처치했지만 다음번에도 작전을 방해할 수도 있어. 그래서 그를 되돌릴 방법이 있는지 물어보려고 왔는데 듣자니 방법이 없는 모양이군. 사살 허가를 받을 수 있겠소.
트레이너 아저씨!
지금은 상황을 따질 때가 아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없다는 건 알고 있을 텐데 이대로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차원종에게 포위당할 거다. 호프만도 방어선을 뚫고 공격해오겠지. 약물이 그 전에 완성되어도 호프만이 조종하는 이상 그 차원종은 우리를 가로막을 거다. 그때 녀석을 죽이지 않은 채 제압하고 호프만과도 맞설 생각인가? 그러기 위한 피해는 생각해 본 적 있나?
분명 뭔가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급하게 결정할 필요 없잖아요.
저도 서유리 요원님의 말에 동의합니다. 빅터는 사냥터지기 팀의 소중한 동료예요. 쉽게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사냥터지기 팀의 오퍼레이터, 아, 아니, 신서울 지부의 임시관리요원으로서 허락하지 않겠어요.
당신의 의견은 알겠소, 앨리스 요원. 하지만 우리는 어디까지나 협력관계. 당신의 명령을 들을 필요는 없지.
김유정 임시지부장님이 명령한다면요?
그렇다면 따라야겠지. 정식으로 김희정 임시지부장이 명령한다면 말이지만. 그럼 실례하지. 그 차원종 때문에 무너진 방어선을 복구해야 할 것 같으니.
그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상황이 난처하게 됐군요.
앨리스 언니,
빅터가 작전에 개입하다니. 팀을 분산시켜 작전을 진행하는 것이 화근이 되었군요.
그러고 보니 다른 팀은 무슨 작전을 하는 거예요?
검은 양 팀에게는 호프만을 인간으로 되돌릴 약물의 수색을, 늑대개 팀에게는 그를 보조하는 장치의 탐색을 지시했었습니다. 그리고 사냥터지개 팀은 위상 변곡률의 제어와 이분대 아이들의 제어 코드를 무력화시킬 방법을 찾고 있죠. 빅터는 이분대 아이들의 친구고 우리의 동료예요. 가급적이면 트레이너 씨의 방침대로 움직이고 싶진 않습니다. 일단 저는 이 사실을 보고드리고 김재리 요원에게 가보겠습니다. 지금 약물을 완성하느라 바쁘신 건 알지만 그분이라면 분명 뭔가 방법을 찾아주실 거예요.
그 사이 요원님은 성안을 살펴봐 주세요. 뭐든 좋습니다. 닥터 호프만의 연구도 좋고 빅터 자신도 좋아요. 이대로 적으로 내버려둘 수도 없으니까요. 잘 부탁드립니다, 요원님. 빅터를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물론이에요. 분명 뭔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더는 지난번 같은 일을 두고 보지 않겠어요.
우리가 믿는 것을